나무가 사라진 날. 나무는 집 앞 공원 숲에서 노는 걸 좋아했어요. 오늘도 나무는 친구들과 노느라 집에 늦게 들어왔어요. 다녀왔습니다. 엄마는 나무를 보자마자 잔소리를 했어요. 왜 이렇게 늦게 와? 학원 숙제 또 안 했지? 숙제는 미리미리 해놓으라고 했잖아. 얼른 가서 숙제! 나무는 책상 앞에 앉아 연필을 만지작거리고 몸을 베베 꼬았어요. 자꾸만 하품이 나오더니 졸음이 쏟아졌어요. 나무는 문을 열고 살금살금 밖으로 나왔어요. 그러다 엄마랑 마주쳐서 꾸지람을 들었죠. 나무야, 공부하라니까 또 나오는 거야? 책상 앞에 좀 앉아있어. 나무는 다시 책상에 앉아서 무겁게 연필을 들었어요. 투둑툭. 문제집 위로 자꾸만 눈물이 떨어졌어요. 눈물 때문에 글자가 잘 보이지 않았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까? 나무는 다리가 점점 딱딱해지는 것 같았어요. 발가락을 움직여 보았지만 잘 되지 않았어요. 어? 다리에 쥐가 났나? 나무가 다리를 보려고 고개를 돌리고 등을 구부리려는데 등이 뻣뻣해져서 구부러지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나무는 의자가 되었어요. 나무야! 얘가 또 어딜 간 거야? 엄마는 나무의 방에 들어와 두리번거리며 나무를 찾았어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나무는 보이지 않았어요. 대신 나무에 앉아있던 자리에 낯선 의자가 하나 있었어요. 의자를 가만히 보던 엄마의 얼굴이 점점 새하얗게 변했어요. 혹시 나무야, 너니? 엄마는 의자를 안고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엄마는 의자를 안고 무작정 밖으로 나왔어요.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어요. 의자가 된 나무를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까 겁이 났어요. 엄마는 병원으로 가서 의사 선생님께 의자를 보여줬어요. 선생님, 우리 애가 의자로 변해버렸어요. 어떡하면 좋죠? 이 의자가 당신 아이라고요? 말도 안 돼요. 선생님은 이리저리 의자를 훑어보고 두드려보기도 했어요.
의사 선생님은 큼큼 헛기침을 하더니 난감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아무리 봐도 이건 그냥 평범한 나무 의자 같은데요. 아니에요. 우리 애가 맞아요. 여기 의자 등받이 색이 우리 아이의 머리카락 색이에요. 엄마는 화를 벌컥 내며 의자를 꼭 안고 병원을 나왔어요. 엄마는 의자를 파는 커다란 가구점을 찾아갔어요. 아저씨, 이 의자 좀 봐주세요. 우리 애가 의자로 변해버렸어요. 가구점 아저씨는 큰 소리로 웃으면서 말했어요. 에이, 농담도 잘하시네요. 그나저나 그 의자는 조금 작네요. 여기 멋진 의자가 많으니 골라보세요. 아니라고요. 제 말을 믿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기 우리 애 등에 있는 까만 점이 안 보이세요? 엄마는 의자를 번쩍 들고 가구점을 나왔어요. 엄마는 의자를 안고 무작정 걸었어요. 그러다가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어요. 집 앞 작은 공원에서 아이들이 왁자지껄 놀고 있었어요. 나무가 늘 신나게 놀던 곳이었죠. 엄마는 두 팔로 의자를 소중히 끌어안고 공원 숲으로 갔어요. 어? 아줌마, 나무는 어딨어요? 나무 친구들이 우르르 몰려서 물었어요. 얘들아, 나무가 여기 이 의자로 변했단다. 아이들은 깜짝 놀랐어요. 한 아이가 의자를 자세히 들여다보다가 말했어요. 나무가 병에 걸렸나 봐요. 그런데 의자가 되면 꼼짝할 수 없어서 심심할 것 같아요. 우리가 나무랑 같이 놀아도 될까요? 아이들은 아무도 엄마의 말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엄마는 힘없이 미소 지었어요. 그럼 우리 나무랑 같이 있어줄래? 아이들은 의자가 된 나무랑 풀밭을 뒹굴며 신나게 놀았어요. 모두들 깔깔거리며 즐거워했어요. 아이들은 나무와 함께 누워서 하늘을 바라봤어요. 구름이 여느 때처럼 조용히 흘러갔어요. 쏴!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며 서둘러 집으로 뛰어갔어요. 엄마는 의자를 꼭 안고 커다란 나무 아래로 몸을 피했어요.
비가 그치고 나자 어느새 어두운 밤이 되었어요. 엄마는 의자와 함께 반짝이는 별들을 보았어요. 나무야, 우리 같이 별을 바라본 게 너무 오랜만이다. 미안해. 축축한 빗물이 마르자 나무는 등이 간질간질해지는 걸 느꼈어요. 딱딱하게 굳었던 팔과 다리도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의자는 다시 나무가 되었어요. 나무야! 엄마!